유정란을 칸칸이 나눠 담는 부자농부, 어떤 기준으로 나누고 있는 걸까요?
택배 포장을 하고 있고요. 택배 포장을 하면서 고객분들이 좋아하시는 형태의 사이즈들을 어, 고르면서 지금 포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하, 무조건 크다고 좋은 게 아닌가 봅니다. 그런데 사람이 일일이 다 하기엔 좀 힘들지 않나요?
저희는 하루에 나오는 계란 양이 뭐 천삼백 개 정도로 한정돼 있기 때문에 그 사이즈 물량들이 많이 안 나와요. 그래서 충분히 사람이 가능해요.
닭에게 십육 첩 반상 먹여 키워 깨질세라 조심스럽게 칸칸이 나눠 담는 이 유정란, 얼마에 팔고 계신가요?
계란 한 알에 천삼백 원이고요. 한 번 배송되는 포장 단위는 이십 개, 삼십 개, 사십 개 단위예요.
꼼꼼한 포장 마친 유정란을 차에 차곡차곡 싣는데요.